야, 악마 개무섭네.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 아까비 이롱님 아까비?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던파 인생 날아갈 뻔했다. <laughs> 자, 여러분, 내가 지금 돌면서 쉬세케 세 개의 놈을 이걸 먹었어. 그리고 레인저를 키우고 있어. 버서커 캐릭에 서든헤드가 있거든요. 원래는 버서커 캐릭에 서든헤드 있는 거를 레인저한테 옮겨줄까 했다가 갑자기 레인저 캐릭에 중력대포를 먹는 바람에 얘를 런처한테 주고 런처를 키울 생각이었어. 요거 있으니까. 근데 이거 먹었다고 그냥 서든헤드를 옮기고 레인저를 키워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런처의 레압 정령이 맞춰줄 거. 중력대포는 런처 주시고 레인저는 서든헤드 먹어야죠. 그치, 그게 맞잖아. 지금은 또 진사이드 와인더라서 급할 거 없다고 그러고 무조건 런왕이라고 그러고 런처라고 그러고, 런처 처음부터 키울 바에는 서든헤드도 있으니 레인저한테 옮기는 게 좋지 않나요? 예, 물론 근데 그건 있어요. 어, 생각을 해보면 저 말도 틀린 게 아닌 게 뭐냐면 레인저는 아바타가 다 있어. 레 아바타야. 그리고 얘는 creature도 unique creature에 레벨 삼십사에 고유 스킬 이게 풀이야. 십오 퍼센트 추뎀이야. 세팅이 다 되어 있고 내가 런처를 키우고 있는데 아직 삼십이 레벨이에요. 얘 할 거면은 얘 아바타 작업 다 해줘야 되고 creature도 없어요. 쉬세케 삼 셋 중 한 개 보고 가기엔 너무 리스크가 클 것 같은데요. 쉬세케 삼 셋이면 서든헤드 한 개만 별로라고? 사실 님 못 키우던 시청자 별로 신경 안 쓰. 맞는 말이긴 한데 그래도 내 시청자들은 아니란 말이야. 팩트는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한 러너기 더 세다고? 런처가 더 세. 그래도 중력 하나로. 아 진짜? 쉬세케 저 부위밖에 쓸만한 거 없지 않나요? 형 제가 캐리면 겁나 키우는데 에픽이 안 떠서 이것저것 다 키웠어요. 그래서 결론은? 근데 런처가 템이 없어도 최고인 듯이라고? 그리고 쉬세케를 보통 풀세트를 맞춰? 팔찌만 쓰는 거 아니야? 진짜로? 어차피 세트 필요 없는 게 이거 반지를 만약에 내가 레인저 키울 거면 얘한테 할기 바로 사서 끼워야 되는 거잖아요. 할기, 비명, 그 다음에 강리를 쉬스케로 바꾸고 한, 가는 거 아니야? 이걸로 소속 강화, 소속 강화 한 다음에 엠블럼 장착하고 마법 부여하고 그래서 소속 얘로만 이론상 이십삼, 이십삼 땡겨올 수 있을 텐데 팩트는 레인저가 서든 끼워봤자 중력 런처한테 못 비빔. 중력 옮기고 런처한테 할기 사서 끼워. 아, 그거야? 강리가 팔찌 하나보단 효율 날 것 같은데 큰 의미 없어? 그냥 강리가 더 좋아요. 그러면은 나한테 그냥 서든헤드 옮기라고 한 사람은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이해해도 되는 거지? 아니 나 순간 뭔가 했네. 아 이거 먹었다고 서든헤드 버서커에 있는 거 옮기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 시청자들이. 그냥 강리를 강화하면 돼? 아 근데 이건 있어. 강철 리스트를 런처 주면 되기는 한데 아니야? 이거 악마의 속삭임이에요? 얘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이거 신경 안 쓰고 안 넘어가면 되지? 그냥 런처, 강리, 할기, 중력. 아씨 그럼 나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저기요 시청자분들 왜 이렇게 악마가 많냐? 반지를 빨리 갈아버려야 돼? 지금 대패 세팅보다 노템, 노압, 중력, 런처가 뭐든 더 빠를 것 같은데 그 정도라고? 던파M은 런처 게임입니다. 닥치고 런처하라고.
이 와중에 서든헤드 옮기라는 사람은 누구였냐 그러면 악마들이 형 더보기처럼 만들려고 하는 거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악마 개무섭네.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 아까비 이롱님 아까비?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던파 인생 날아갈 뻔했다. <laughs>